여러분들은 정말 큰일 났습니다. 테크노 다육식물원을 방문을 하시면 너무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기에 아유, 눈을 사로잡고 마음을 사로잡고, 아, 정말 여러분 테크노 다육식물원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요? 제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니까요. <laughs> 저만의 생각일까요? <laughs> 아, 또 이렇게 신제품들이 예뻐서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시켜 드리고자 판매하고자 제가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정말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 여러분들 큰일 나셨어요. 요 아이들 안 사고는 못 배기실 것 같은데요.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요, 여러분. 전체 샵 보셨죠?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까요? 이 설황이라는 아이는요, 여러분, 꽃이 잔잔하니 예쁜 주황빛으로 꽃을 피운답니다. 요 아이는 들어왔었는데 나가서 제가 오늘 또 하나를 갖고 와봤어요. 설황 가격은 16,000원입니다. 뭐 기천금이 가격이 많이 싸졌지요. 하지만 요게 뭐 커팅 군생일지 자연 군생일지는 모르겠으나 너무 지금 보시면 이렇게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뺑 돌라서 이렇게 너무 이 군생이요, 너무 이쁘게 잘 잡혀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선보이고자 물건을 해왔습니다. 아, 정말 사랑스럽죠? 기청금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군생을 한번 품으셔서 이렇게 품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격이 착해졌으니까요. 기청금은 13,000원입니다. 아, 정말 예뻐요. 자꾸 옆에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려야 되는데 너무 예뻐서 시선이 얘한테 가고 있네요. 여러분은 클라바타를 아시나요? 예전에 클라바타가 가격이 꽤 있었죠. 붉게 물드는 품종이랍니다. 이 아이 가격이 너무 저렴해졌어요. 가격 5,000원입니다. 클라바타 가격 5,000원 할 때 한번 품어보세요. 아, 느노 어린 금도 이렇게 착해졌네요. 느노 어린 금 가격 12,000원입니다. 와, 정말 예쁘네요.
정말 예뻐요. 느노 어린 금, 느노 어딘 금입니다. 가격 12,000원이에요. 그리고 어제 소개시켜 드렸던 붉은 노을. 붉은 노을 정말 색감이 너무 예뻐요. 정말 얘 거짓말이 아니라요. 얘 군생으로 키워도 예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샤인 브라이트라는 아이예요. 어제도 소개시켜 드렸죠. 군생으로도 키워도 정말 멋질 아이입니다. 지금 어제 물을 살짝 줬기 때문에 물이 살짝 빠졌는데요. 약간 후레뉴처럼 그런 모습도 좀 있어요. 그리고 붉은 색깔이 나기도 하고요. 자, 월령환이죠. 월령환. 와, 월령환 꽃이 너무 예쁘네요. 가격도 너무 착하고요. 가격은 7,000원이고요. 꽃이 지금 저렇게 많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 한참 꽃을 보실 것 같으네요. 구입을 하시면요. 월령환 가격은 7,000원입니다. 자, 선인장을 보여드리면서 또 키우는 요령. 선인장은 지금 관수를, 물양이죠. 관수라 함은 물양을 지금 늘려주세요. 좀 아이들이 좀 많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물양을 조금 늘려주시면 아이들이 이렇게 특히 꽃 피는 아이들은 물이 좀 필요하니까 그거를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살균 살충제는 주시면 좋고요. <gasps> 세상에 깜짝 놀랐어요. 저 이거 을려심철화. 요즘 을려심철화 잘 못 보지 않나요? 사이즈도 너무 괜찮고요. 정말 굳은 아이의 을려심철화. 근데 더 핫한 건 9,000원 뿐이 안 합니다. 을려심철화. 이게 따글따글따글하니 너무 이쁘지 않나요? 9,000원이면 여러분 엄청 싼 거예요. 이렇게 쌀 때 한번 구입해 보세요. 이야, 진짜 을려심철화 너무 예뻐요. 뭐 사탕 그냥 이거 뭐라 깨물어주고 싶은 그런 색감이라 할까요? 지금 이게 을려심철화 얘도 9,000원이고요. 또 을려심철화 얘도 9,000원입니다. 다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우, 진짜 포도송이 같아. 따먹고 싶다. 그죠 여러분? 포도송이 같잖아요. 잘 보세요. 아, 진짜 포도송이 같다. 따먹으면 좋을 것 같아. 아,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붉은 노을 조금 아까 그거 보여드렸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거 붉은 노을 한번 보세요. 요 아이도 참 이쁘죠 여러분. 아, 가격 착하잖아요. 하나 품어 보세요. 6,000원입니다. 붉은 노을. 자, 신품종입니다. 신품종이 아니라 <laughs> 이게 말도 혼나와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드베리 왜 색감이 너무 예쁘잖아요. 네드베리. 요거 철화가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예쁘게요. 뭐 풀려도 자연군생으로 예쁠 듯 해요. 네드베리 철화 가격 10,000원입니다. 그냥 이게 뭐라고 할까, 산딸기 같기도 하고 이게 포도송이처럼 똑 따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그런 색감입니다. 네드베리 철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아, 네드베리 너무 이쁘다. 네드베리 철화. 아가야 아가야 네드베리 철화. 너무 이쁜 네드베리 철화 가격 10,000원입니다. 여러분 놀랄 준비가 되셨나요? 슈퍼투구가 얼마나 비쌌는지 아시죠? 유리투구도요. 어머, 깜짝 놀랐어요 오늘. 가격이요. 슈퍼투구가 14,000원 뿐이 안 해요. 요거 안 품으시면 후회하실 것 같아요. 슈퍼투구 14,000원입니다. 여러분 슈퍼투구는 정말 이 가격이면 최저 가격입니다. 최저 가격. 이게 웬일입니까? 슈퍼투구 정말 멋있습니다. 슈퍼투구 14,000원입니다. 자, 유리투구. 유리투구도 이렇게 가격 이렇게 쌀 수가. 가격 8,000원입니다. 8,000원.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좀 금기가 있어 보여요. 유리투구가 이렇게 보시면 약간 다른 것들은 푸르스름한데 얘는 약간 불구죽죽하니 그렇더라고. 그런 애만 제가 두 개인가 세 개를 골라왔어요. 유리투구 뭐 금으로 변하면 더 좋겠지요? 아우 너무 예쁘네요. 유리투구 8,000원입니다. 자, 어제도 소개시켜드렸던 레드벨벳. 레드벨벳은요, 원래 이 정도 사이즈 10,000원이었잖아요. 지금 6,000원이에요. 꼭꼭꼭 없는 분들은 품어보세요. 아, 정말 예쁘다. 이거 진짜 어떡하면 좋을까, 얘네들은. 아, 이게 꼬맹이들이 이쁘죠? 저는 사실 매장에 대품들이 많아요. 근데 좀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매력 있네요, 여러분. 아, 정말 예뻐요. 이야, 정말 예쁘다. 얘들아, 너희들은 어째 그렇게 이쁘게, 어? 이쁘게 탄생해서 우리들한테 즐거움과 행복감을 주니 너무 감사하다, 얘들아. 자, 이제 전체 샷을 보여드릴게요. 어머, 정말 미치겠어요. 한번 보세요. 요렇게도 보여드릴까? 요렇게도 보여드리고, 요렇게도 보여드리고. 와, 정말 예뻐요, 여러분.
진짜 이렇게 예쁜데 테크노 다육식물원을 방문을 안 하시겠어요, 여러분들이요? 아마 하실 것 같은데요. 기다리겠습니다. 아, 정말 예쁘다. 그리고 남은 오후도 행복하시고요. 좋아요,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자, 다음 동영상에서 전 찾아뵐게요.